네, 부산 지역 구군의원 182명과 공직 유관기관 단체장 등 185명의 평균 재산은 8억 5천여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산 1위는 한정옥 사하구 의원으로 지난해 대비 7억 6천여만 원 증가한 104억여 원을 신고했습니다. 또 김현미 남구 의원과 장강식 부산진구의회 의장이 각각 50억여 원, 45억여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장 의장은 투자한 주식 가치가 급상승하면서 지난해보다 27억여 원 증가했습니다. 박구술 남구 의원도 배우자의 주식 가치 상승 등으로 작년보다 25억여 원 많은 41억여 원을 신고해 재산 순위 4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김주홍 강서구 의원은 올해 부친의 재산을 제외하면서 지난해 대비 87억여 원이 줄었고 김옥란 연제구 의원도 자녀 재산을 빼면서 5억 6천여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번 신고에서 30억 이상 재산이 증가한 사람은 7명, 5억에서 30억 미만은 101명, 5억 미만은 71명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지난해보다 신고한 재산이 줄어든 경우는 6명으로 확인됐습니다.